입을 만들겠습니다. 이 원단 두 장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선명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원단의 겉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겉과 겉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재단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려주시고 이 부분이 창구멍이에요. 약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재단선을 잘 맞춰서 펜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여기 창구멍을 남기고 여기서부터 바-, 박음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바느질선을 따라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창구멍을 요만큼 남기고 여기까지만 바느질을 해주세요. 창구멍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다 잡으신 다음에 솜을 넣어주세요. 솜을 이렇게 덩어리째 넣지 마시고 이렇게 좀 솜을 풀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
솜을 다 넣었으면 창구멍을 공구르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표시를 하고 바느질을 하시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여기 재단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이 바느질선과 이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 표시하신 대로 바느질을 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 창구멍 같은데 공구르기로 바느질을 하실 때는 이렇게 실을 이렇게 고리 형태로 끼워 주시는데, 이거는 실을 잘라서 요 끝쪽을 이렇게 모아 가지고 이 바늘귀에 이렇게 꿰시면, 이렇게 깨시면 끝쪽이 이렇게 고리 형태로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바느질 공구르기를 시작하실 텐데, 지금 바느질 선이 여기서 끝났고 여기서 바느질이 여기서 양쪽에서 이렇게 끝내져 있어요. 그러면 공구르기를 시작하실 때는 여기서 시작하지 마시고 여기서, 여기서 한, 한두 땀 정도 전에서 시작하시고, 끝날 때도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한두 땀 정도 더 가서 끝내시면 좀 자연스럽게 바느질이 이어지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 되겠어요. 이렇게, 어, 한두 호를 떠가지고 요 고리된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킨 다음에 양쪽 원단을 한 땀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 바느질선 표시된 부분까지 원단을 꺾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거꾸로 안, 꺾어서 안으로 이렇게 넣어, 넣으시면서 이렇게 하시고 표시된 선을 이렇게 한 땀씩 떠주세요. 이렇게 표시를 안 하시면 원단이 꺾여서 들어갔기 때문에 영 점 오 센티미터인지 아닌지 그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고 하시면 좀 바느질을 하시기가 편해요.
여기 창구멍이 다 막혀졌으면 이렇게 요 실 나온 요 부분을 이렇게 한두 올만 떠주세요. 한 번 더 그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주신 다음에 여기 옆쪽으로 해서 바늘을 이렇게 멀찍이 넣어주세요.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 입에다 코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넓은 쪽이 아래쪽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코를 이렇게 해서 코는 또 넓은 쪽이 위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붙이실 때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바늘 접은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표시된 부분끼리 이렇게 맞춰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이 입의 요 위쪽에 코의 위쪽을 딱 맞춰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고정을 하신 다음에 갈색 실을 이용해서 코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감침질로 붙여야 돼요. 그럼 감침질 하실 때는 이 코 원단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 부분에 이렇게 바늘을 빼세요. 이렇게 빼신 다음에 이 매듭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좀 밀어 넣어 주시고 코 원단에서 그 코 원단 끝쪽의 이 원단으로 이렇게 바늘을 놓은 다음에 이렇게 코 원단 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다시 이 원단으로 바늘을 넣으신 다음에 코 원단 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세요. 계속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 바느질이 끝났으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뒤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세요. 이 뒷부분은 나중에 인형의 몸통, 그 얼굴 부분하고 이렇게 붙일 거라서 원단 사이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매듭을 여기서 지셔도 돼요. 그래서 입이 만들어졌으면 일단 이제 여기 그 표정을 그려야 돼요. 코, 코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설명서에 있는 실물본을 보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갈색 실을 이용해서 이제 매듭을 지으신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박음질을 할게요. 그러면 뒤에서 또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그 표정을 그린 부분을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 원단 한 겹만 바느질을 박음질을 해주세요.